부분이 지금 경기 시작 전에 물을 상당히 좀 많이 뿌렸어요.
예. 스윙. 어떤 영향이 있나요?
자, 그라운드 쪽에서는 괜찮지만 잔디 쪽에 물을 좀 많이 뿌렸을 때는 그래서 지금 강동수 선수가 공을 잡았을 때 상당히 미끄럽거든요. 네, 그런 부분 때문에 공이 빠질 수는 있습니다.
아, 예. 최진행 롯데 상대 타격 기록 확인을 하셨는데 시즌 기록보다 좀 많이 밑돌고 있습니다. 원아웃 주자 삼 루. 변화구 바깥쪽 빠집니다. 일 회부터 롯데자이언츠가 이렇게 어, 내야를 당긴 이유는 어떤 점이라고 보세요?
뭐 일단은 그래서 음, 최진행 선수의 타율 여러 가지 봤을 때 레일리 선수가 땅볼을 잡을 수 있다는 그런 확신이 있기 때문에 들어올 수 있고요. 그리고 일단은 오 회까지는 리드를 잡아야 되거든요.
예.
롯데 입장에서는.
예. 최진행의 타구 몸 붙어 나왔는데 왼쪽에 떠갑니다. 담장 넘어갑니다. 롯데자이언츠의 전진 수비에 대한 최진행의 응답이었습니다. 시즌 오 호 홈런.
자, 지금 최진행 선수가 그 홈런을 치고 뛰는 모습에서도 약간의 불편함을 볼 수가 있거든요.
예.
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비, 그리고 오늘 첫 타석에서 홈런. 역시 이제 감독 입장에서는 좀 감이 있는 것 같아요.
예.
자, 지금 스윙은 사실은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중심 타선에 있는 선수들은 팔 모양에 상관없이 배트 중심에 맞느냐 아니냐, 그게 상당히 중요하죠.
예. 팔 붙어 나오면서 나갔던 홈런이었고요. 지금 이 장면 역시 상당히 유사한 장면이었습니다.
뭐 그래서 이제 어느 타자든지 지금 같은 스윙에서 홈런을 칠 수는 있지만.
예.